오늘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입니다. 오늘은 온 세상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느님의 놀라우신 섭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여러 가지 길을 만드시어 인류를 각기 맞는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민족에게는 우리 민족에 맞는 방법을 마련하시어 우리 민족을 당신 구원으로 이끌어 가고자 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다른 민족들과는 달리 우리 선조들로 하여금 학문적인 방법으로 당신께 대한 접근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선조들로 하여금 학문적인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당신께 대한 믿음을 싹트게 하셨고, 선조들은 하느님의 이끄심을 그대로 받아들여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선조들을 당신께 대한 믿음으로 이끌어 가시는 중에 커다란 시련도 함께 겪게 하셨습니다. 박해라는 것입니다. 정치적이고 사회적이고 관습적인 여러 가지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을 띠도록 하시면서 당신을 믿는 사람들을 커다란 어려움에 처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선조들은 그러한 커다란 시련과 어려움을 주시는 하느님께 조금도 원망하지 않고 그 주시는 시련과 어려움을 모두 달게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시련과 어려움의 끝은 죽음을 동반하는 순교였습니다. 놀랍게도 죽음까지도 요구하시는 하느님의 이끄심을 그대로 다 따랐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당신께 대한 믿음 때문에 목숨을 바쳐 순교하도록 하심으로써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순교 선조들이 그렇게 자기 목숨을 바쳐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우리 순교 선조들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게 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쌓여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우리 순교 선조들로 하여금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도록 해주셨고 오히려 자기의 목숨을 바쳐 믿음을 지켜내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순교 선조들이 하느님의 이끄심을 따라 살고 목숨까지 바쳤으니 그분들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자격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지혜서에서 말합니다. 의인들의 영혼은 하느님의 손 안에 있어 어떠한 고통도 겪지 않을 것이다. 세상으로부터 당하는 고통이 그분들에게는 고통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용광로 속의 금처럼 그들을 시험하시고 번제물처럼 그들을 받아들이셨다. 그러면서 의인들이 받을 상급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민족들을 통치하고 백성들을 지배할 것이며 주님께서는 그들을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일련의 과정을 거쳐 우리 순교 선조들을 의롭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 환호성의 노래가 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하면 너희는 행복하리니 하느님의 성령이 너희 위에 머물러 계시리라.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순교 선조들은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랐고 자신의 목숨까지 바쳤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 후손인 우리도 선조들과 같은 모습으로 당신을 찬미하고 당신께 영광을 드리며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시대와 환경은 달라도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의 유혹과 박해를 마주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눈물로 씨 뿌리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환호하며 그 열매를 거두는 사람들이 된 우리 순교 선조들처럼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끝까지 따르는 생활을 함으로써 우리의 순교 선조들처럼 환호하며 구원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